하늘을 사랑하고 땅을 사랑하며 가정을 사랑하는 의제 허백련 선생의 철학사상과 뜻을 이어받은 정병춘 제자를 통하여 허백련 선생의 이야기를 풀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의제 허백련 선생의 철학사상과 차생활 및 예술세계를 집필하신 우리 정병춘 선생님을 모시고 좋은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농촌 무안에서 살다가 <clears throat> 가정이 어려워서 좋은 학교에 갈 수가 없어서 그 당시 1966년 광주 농업고등기술학교 의제 선생님께서 경영하던 학교에 입학을 하게 됩니다. 이것이 의제 선생님과 만나게 된 동기가 되겠습니다. 저는 의제 선생님과 만나서 공부를 하게 된 것을 가장 행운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의제 선생님 곁에서 직접 한 3년간 공부를 했고 또 학교를 나온 뒤에도 계속 찾아다니면서 이 얘기를 나누면서 배웠던 그러한 부분들을 오늘 요약을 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의제 선생님의 철학사상, 그리고 교육사상, 그리고 의제 선생님의 차생활 정신, 그리고 의제 선생님께서 <clears throat> 이루지 못하고 가셨던 개천궁을 건립하고자 했던 그러한 이루지 못한 꿈에 대해서도 언급을 하고자 합니다. 먼저 의제 선생님의 어떤 철학 사상을 무엇이냐고 이렇게 묻는다면 이 삼의 사상과 홍익인간 사상이라고 크게 얘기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의제 선생님께서는 원래 이 사서삼경을 제대로 공부하신 분으로서 어떻게 보면 이 자연주의 사상이 바탕에 깔렸지만 우리나라가 개발 도상국에 있었기 때문에 그 당시 공자 사상을 중시했던 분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clears throat> 인간이 최종적으로 가야 할 단계는 애천, 애토, 애가로 본 것입니다. 말하자면 삼의 사상의 바탕을 두었고 또 우리가 이 지구 위에서 인간들 사이에서 서로 협력하면서 살기 위해서는 이 인간을 이롭게 하라고 하는 우리 단군 성조의 건국 이념이고 우리나라의 교육 이념인 홍익인간 정신을 우리 국민들이 생활해야 한다. 이러한 깊은 생각으로 모든 일들을 추진하셨던 것으로 저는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말하자면 그림을 그린 그 내용이나 또 학교의 그 어려운 농촌의 자제들을 모아서 교육을 시켰던 그러한 목적들이 전부 삼해사상과 홍익인간사상 안에서 이루어졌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철학사상을 삼해사상 홍익인간 정신으로 본다면 의제 선생님이 교육을 왜 시켰는가 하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자고 한다면, 의제 선생님께서는 우리나라의 그 애정 36년 후에 가난해져서 말하자면 식량도 해결하지 못하는 우리 국민들의 그 아픈 그러한 내용들을 어떻게 하면 잘 사는 나라로, 행복한 나라로 만들 수 있을 것인가를 생각을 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농촌에 그 당시는 90% 이상이 농민들이었기 때문에 농촌의 지도자를 양성을 해서 우리나라의 농업 농촌을 부강하게 만들어야 우리 국민들이 배불리 먹고 또 배가 불러야 예절을 알기 때문에 바로 농촌을 잘 살게 만드는 것이 가장 급선무로 생각을 하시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광주농업고등기술학교를 실제적인 농촌의 지도자 양성을 목표로 해서 교육의 이 과정을 만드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오전에는 공부를 하고 오후에는 이 들에 나가서 일을 하고 소도 기르고 돼지도 기르고 여러 가지 농촌의 일을 직접 체득할 수 있는 이 노작, 이 도제식 노작 교육을 철저하게 시키셨던 분입니다. 그래서 그 학교 1년 과정만 마치고 나와도 농업 농촌에 대한 지식은 물론 하나의 리더로서 훌륭한 자질을 갖추게 되어서 그 학교를 나온 243명 중에는 정치인도 있고 박사 또 아니면 교육자로서 성공하신 분들이 많으며 농촌의 지도자로서 역할을 하셨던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 교육의 <clears throat> 정신을 그러면 무엇이라고 할 수 있겠느냐 하면, 의제 선생님은 이 실학사상, 그러니까 다산 정약용 선생의 실학사상을 아주 중요시 생각을 했던 분입니다. 그래서 가장 존경하는 사람은 다산 정약용 선생이라고 저에게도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교육을 받은 사람은 이 받지 못한 사람들에 대해서 하나의 지도자 역할을 반드시 해야 한다고 하는 그러한 지도자 정신, 또 지도자의 자격을 갖출 수 있는 그러한 교육을 시켰던 것으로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말하자면 이 정치인들은 국민들을 지도할 수 있는 그러한 지도자의 어떤 자격을 갖춰야 되는데 갖추지 못한 경우가 많고, 또 부모는 자식을 지도할 수 있는 지도자의 정신이 바로 거쳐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부모가 너무 많다. 이러한 말씀을 많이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선배는 후배에 대한 지도자가 돼야 되고, 부모는 자식에 대한 지도자, 또 각 기관의 기관장은 그 기관원들에 대한 지도자의 역할을 하기 위해서는 바로 사서삼경 중에 나오는 정말 우리 인생에 있어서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러한 귀절들을 자주 외우면서 습관화시키고 체득화시켜야 된다. 이런 쪽으로 교육을 시키셨습니다. 아침에는 훈시를 하셨고 중요한 귀절을 칠판에 써놓으시고 훈시를 하셨고 <clears throat> 저녁 10시에는 학생들과 같이 무릎을 꿇고 앉아서 그날 하루 내가 어떠한 일을 했고 내 인생의 목표에 대해서 나는 어떤 손색 없는 일을 했는 건지 잘못한 것은 없는 건지 반성하는 시간을 갖도록 학생들에게 시켰습니다. 그 다음에 의제 선생님께서 하는 업적 중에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이 또 한 가지 있습니다. 차생활 정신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의제 선생님께서 이 마음에 드는 그림 하나를 그리는 것이 평생 소원이라고 하셨고, 그 다음에 우리 농업농촌이 부강하게 잘 사는 그러한 농업농촌을 만드는 것이 또 한 가지 소원이라고 항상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그러한 자기의 어떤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수많은 고난과 고통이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럴 때 자기를 어떻게 관리를 했는가 하는 부분이 매우 중요합니다. 바로 저는 그 모습을 보았습니다. 돌아가기 직전까지 그 한 장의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누워서 하늘을, 이 허공을 향해서 이 붓을 잡고 그림을 그리는 흉내를 계속 내셨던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이 돌아가시기 전에 자기 마음에 맞는 그림을 그리고자 그렇게 하셨다 하는 그런 얘기를 그 의제 선생님 사모님께서 해주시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또 학교를 24년간 운영을 했는데 졸업생이 243명입니다. 그럼 1년에, 아니, 말 한 과정에 10명꼴로 졸업을 했는데 의제 선생님께서는 단 한 명이 학교를 다니기를 희망하는 사람이 있다 하더라도 이 학교 문은 닫을 수 없다. 그래서 돌아가실 때까지 문을 닫지 않았고 그 학교는 의제 선생님께서 타계하신 뒤로 문을 닫고 연진미술원으로 바뀌게 된 것입니다. 말하자면 이 학교를 만들게 된 것도 그 시점이 이미 환갑을 넘은 뒤였습니다. 바로 그때 그러한 어려운 일을 하지 않더라도 충분히 그 명성으로 행복하게 훌륭하게 사실 수 있는 분이었었는데 그러한 어려운 일을 맡아서 하신 것. 자, 그것은 어떤 목적이셨을까? 또 그러한 한 번 사명으로 자기 삶에 주어진 임무로 생각을 한 그 부분을 끝까지 지킬 수 있었던 것은 무엇이냐? 바로 이것은 제가 생각하기로는 차생활 정신입니다. 말하자면 차생활을 통해서, 명상을 통해서 자기의 마음 관리를 계속 하셨다고 하는 얘기입니다. 저는 그것을 옆에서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의제 선생님께서 차를 마시는 것은 매우 많은 양을 마셨어요. 말하자면 어떤 말씀을 하셨냐면 차 한 잔 마시고 명상을 하게 되면 참 쓸데없는 모든 생각들이 아주 깨끗하게 정리가 된다. 그럴 때에 붓을 들고 그림을 그려야 그 위에 아주 자기가 생각하는 그런 그림이 나오는 것이다. 이렇게 그 화가 제자들한테 얘기하는 것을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식사 중에 마지막 밥을 몇 숟갈 남기고 거기에 찬물을 부어서 찬물로 밥을 말아서 드십니다. 그래야 소화도 잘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을 여러 번 들었습니다. 그리고 일본 사람이 경영하던 지금 증심사 옆에 있는 다원, 그 당시 원래 한 7헥타 정도 되는 면적이었습니다만 지금은 한 5헥타 정도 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게 방치가 되고 있어서 일본 사람이 했지만은 우리가 지켜야 할 하나의 자산이 아닌가 그런 생각으로 의제 선생님께서 인수를 하셔가지고 관리를 해오셨습니다. 그래서 차를 만들어서 학교를 경영하는데 차를 만들어서 차를 팔아서 학교를 경영을 했고 그림을 그려서 그림을 팔아서 학교를 경영을 했습니다. 정부나 또 관계된 어떤 기관에서 지원을 해주고 싶다고 했어도 그것을 거부했습니다. 왜 그러느냐?
만일에 정부에서 지원을 받게 되면 정부에서 하라는 대로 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요구하는 대로 학교를 발전시킬 수, 말하자면 운영할 수 없다고 하는 얘기였습니다. 말하자면 의제 선생님께서 생각하는 것은 이 조선대학이나 이런 큰 대학처럼 그런 큰 대학을 만드는 것이 목적이 아니었고, 한시적으로 우리 국민, 우리 농촌의 그 지도자를 어느 정도만 씨앗으로 만들어서 전국 각지에 뿌려놓으면 그 씨앗들이 각 지역에서 싹이 터가지고 자기 후배들, 후세들을 지도하게 되면 그것이 바로 큰 교육의 그 효과가 될 것이다. 그래서 내가 교육자도 아닌데 정부에 지원받아가지고 아주 유명한 대학, 학생 수가 많은 그런 학교를 만드는 것은 자기가 할 일이 아니다. 다만 지금 우리나라의 농촌이 어려움에 처해 있기 때문에 이것을 어떻게 헤쳐나갈 것인가. 바로 그것을 헤쳐나갈 수 있는 그러한 지도자를 만드는 것이 내가 이 학교를 경영하는 목적이고 또 만든 목적이다. 이런 말씀을 하신 것으로 좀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의제 선생님께서 그 여러 가지 일들을 하셨지만 그림을 끝까지 자기의 어떤 주어진 임무 완수 중에 하나로 이 생각을 하시면서 자기의 어떤 사명이 올라올 때, 같은 수준이 올라올 때 그림의 수준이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하신 것으로 이해가 됩니다. 말하자면 그림 위에의 다른 일들을 목표로 이렇게 가지고 계셨는데 그것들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 마음이 편치 않아서 그림이 제대로 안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자기에게 주어진 사명, 임무를 다 같이 완수를 해서 자기가 원하는 경지에 도달했을 때 정말 자기가 그리고자 하는 그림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믿으셨던 것 같고, 바로 그러한 마음, 이것을 관리하고 컨트롤한 것은 바로 차생활 명상이었다라고 저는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바로 그런 과정에서 그 차 산업도 해방 후에 가장 먼저 이 차를 만들어서 팔기 시작했던 분도 의제 선생님입니다. 말하자면 그림을, 차를 팔기 위해서 그림을 그려가지고 같이 이 정부 쪽에 올라가서 해당되는 중국 관서 장관들이라든가 이런 분들에게 차를 사달라, 차를 보급해야 된다, 차 생활을 보급해야 된다. 우리의 전통 차 문화, 전통 차의 정신을 우리 국민들이 가질 수 있어야, 또 그걸 생활화가 되어야 우리 국민들이 올바로 갈 것이다.
이런 요구를 하시고 다니셨습니다. 이것은 그 제자들이, 그림 제자들이 그 증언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 국민들이 그 차생활 하는 것이 일본 사람을 본따라서 차생활 하자고 얘기하신 것은 절대 아닙니다. 신라 고려 때 우리 국민들이, 그 당시 우리 선조들이 차를 마실 때 그 당시 그 만들어 놓은 문화는 대단한 것이었습니다. 다만 이 조선조에 들어와서 우리가 인구가 늘어나면서 너무 가난해져 버렸고 또 임진왜란이라든가 여러 가지 외세의 침략에 의해서 이 전통 차생활 문화가 거의 말살돼 버렸습니다. 옛날에는 제사 때에도 차를 반드시 올렸습니다. 그러나 나중에 구할 수가 없게 됐어요. 그리고 조선제에 들어오면서 억불 숭의 정책을 쓰면서 이 사찰에 포함되어 있던, 말하자면 사찰에 소속되어 있던 다원들을 많이 파괴시켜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제사에 쓸 수 있는 차가 전국적으로 보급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제사상에서 차가 밀려 나와버린 그런 결과가 됐는데, 우리의 그런 옛날에 중요한 그리고 아주 좋은 그러한 차의 정신 전통을 살리기 위해서 또 차산업을 살리면서 그 차문화를 살려야 된다고 하는 그런 생각으로 그렇게 열심히 하셨다고 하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의제 스님께서 못다 이룬 것은 이 증심사 위쪽에 그 무등산 중턱에 그 천제단이라고 있습니다. 그 천제단 부지는 대성약업사 최기영 사장이 만평을 기증한 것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개천궁을 건립하고자 노력을 많이 하셨고, 서울에서 개인전을 열어서 그 당시 이은상 씨가 추진위원장을 맡아서 추진을 했었는데, 기독교, 개신교 쪽에 반대로 그것이 무산이 되었습니다. 그때 만일에 그것이 이루어져 있더라고 한다면 광주의 명물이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매년 10월 개천절 날에는 학생들과 의제 스님 같이 올라가서 이 동쪽 하늘을 향해서 애국가를 부르고 또 그날을 기리는, 말하자면 홍익 인간 사상, 이것이 우리 민족의 정신으로 또 건국의 이념이기 때문에 또 교육의 이념으로 되어 있으니까 그 홍익 인간 사상만이 우리 민족을 단합시키고 통일시킬 수 있는 이 중요한 하나의 사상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돌아가시기 전에도 홍익인간이라고 하는 그 글씨를 여러 폭 쓰시고 결국 회복하지 못하고 돌아가셨다고 전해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의제 선생님의 철학과 사상 그리고 차생활 정신은 우리 광주의 정신으로 손색이 없고 우리 대한민국의 정신으로도 손색이 없는 것이 아닌가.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옛날 외정시대 때 고통받던 그러한 모습을 되새기면서 잘 살 수 있는 나라, 행복한 나라로 만들기 위해서 좁은 영역이지만 자기가 관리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테두리 내에서 열심히 성실하게 사시다 가신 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제가 학교 동문회를 1993년도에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의제 선생님께서 하신 일 중에 만일에 기록이 남겨지지 않으면 영원히 묻혀버릴 수 있는 그러한 부분들만 뽑아서 바로 이러한 이 책자를 이 제자들을 통해서 또 광주 시내에 거주하고 계시는 명사분들에게 글을 요구를 해서 이 책자, 이 자료집을 만들었습니다. 앞으로 의제 선생님에 대한 단행본을 만들 수 있는 하나의 자료집이라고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 이 속에 우리들이 본받아야 할 그런 부분들이 많이 포함이 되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책은 광주농업고등기술학교를 마쳤던 그러한 분들을 통해서 글을 받아서 만들어진 20년에 걸쳐서 여러 가지 조사를 하고 해서 만들어진 책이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